네, 짧게 하겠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 지하철 노동자들을 이제 구조조정하고 민영화하면서 열악한 일자리로 내몰겠다고 하는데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그로 인해서 희생되는 청년 노동자들의 죽음을 오세훈 시장이 정말 잘 기억하고 있는 것인지 의문스럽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오세훈 시장이 이번에 당선될 때 청년들의, 특히 20대 남성들의 많은 지지를 통해서 당선되었다고 본인들이 자화자찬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의 주된 요구는 일자리, 좋은 양질의 일자리였습니다. 이를 이제 오세훈 시장이 많이 약속했는데요. 취임하자마자 다시 이제 청년들이 바람하고 아주 선망하는 이제 공기업 일자리를 이제 민영화시킨다, 구조조정한다, 다시 본인이 약속했던 것들을 약속을 뒤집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오세훈 시장이 청년을 팔아먹으면서 사실은 기업가와 자본가들의 이해관계를 대변하는 것을 두고 어떤 비판을 해야 되냐, 어떤 말을 해야 되냐, 저희 구조조정 반대하는 민주노총과 함께 연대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기후위기를 걱정하는 미래 세대로서 오세훈 시장이 다시 한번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말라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중교통 요금 인상을 하는 등 혹은 구조조정을 하는 등 사실은 대중교통의 공공성을 해치는 것들은 사회적 약자들의 대중교통 이용성을 저하시키고 사실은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의 수를 줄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가용이 아니면 살 수 없는 세상, 자가용이 아니면은 소비할 수 없는, 생활할 수 없는 서울을 만들겠다는 이런 오세훈 시장의 발상이 교통약자들을 사회적으로 벼랑 끝으로 내몰면서 교통 공공성을 해치고 탄소 중립을 해치는 사실 미래 세대의 불안성을 강중시키는 이런 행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청년들 지금 취업하기 위해서 삼각김밥 먹으면서 라면 먹으면서 미래를 위해서 불안에 떨고 있다. 정치인들 맨날 반복하는 얘기입니다. 그 누구나 공약하고 있습니다. 청년의 삶을 나아지게 하겠다고. 그러나 교통 공공성을 해치면 청년들 발이 묶여서 어디로 나가겠습니까? 집안에 박혀서 고시원에서 미래를 위한 공부나 투자나 하라는 그런 말로 들리기도 합니다. 청년들 그래서 교통 공공성을 방어하고 교통 공공성을 위해서 함께 하는 것들이 우리들의 미래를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오세훈 시장이 구조조정 반대한다. 오세훈 시장 청년을 빌미로 노동자를 희생시키는 정책 중단하고 진짜 청년을 위한다면은 교통약자를 배제시키는 구조조정 중단과 양질의 일자리를 보존하기 위한 지금의 정책들을 충실하게 지켜가는 것들이 시장의 역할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